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초미세먼지로 고생하는 여러분을 위해 효과 좋은 공기청정기 5가지를 소개할게요. 기대되시죠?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아이템은 SENBOWE USB 전원 공기 청정기입니다. 이 제품은 음이온 기술을 사용해 연기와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준답니다. 단점은 설치가 간편하지만 꽤 작은 사이즈라 이동할 때 조심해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께 추천드려요. 두 번째는 휴대용 오존 발생기 공기청정기입니다. 200.5C.5배 405P 금속 제작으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공기 정화와 살균까지 가능해요. 가정에서 사용해봤는데 살균 효과가 대박이라 숨쉬기가 더 편해졌어요. 집안에서 휴대하기에도 완전 꿀잼이랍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USB 전원 LED 색상 가습기입니다. 이 가습기는 차가운 안개를 뿜어내며 분위기 조명까지 가능해요. 방의 습도 조절이 필요할 때 아주 유용하더라고요. 사용하면서 심쿵한 이유는 저녁에 불빛과 함께 사용하는데 정말 힐링이 된답니다. 하지만 주기적으로 물을 갈아줘야 해서 쫌쫌따리 관리해줘야 해요. 그럼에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번째는 태양광 자동차 공기청정기입니다. 이 제품은 내장 리튬 배터리가 있어 소모품이 필요 없고 차에서 냄새 제거에 아주 유용해요. 실제로 차에 두고 사용했을 때 악취가 사라져서 정말 좋았어요. 단점으로는 햇빛이 없는 날은 작동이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히 추천할 만해요. 다섯 번째는 UV-C 빛 살균 공기 청정기입니다. 효율적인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서 미세먼지를 확실히 걸러준답니다. 사용 중에 확실히 공기가 맑아진 느낌을 받았어요. 하지만 알잘딱깔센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여섯 번째는 SENBOWE USB 전원 공급 HEPA 공기 청정기입니다. 작고 휴대성이 뛰어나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정말 유용해요. 한 가지 단점은 있지만 필터를 찾아야 하는 점인데요. 마지막 일곱 번째 아이템은 SENBOWE 휴대용 USB 공기 청정기입니다. 블루 라이트 음이온 기술과 아로마 테라피 기능 덕분에 사용하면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장점은 이동하기도 쉽고 디자인이 깔끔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 단점은 가끔 소음이 나긴 하지만 복세 편살하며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주니까 추천해요. 오늘 소개한 제품들 중 어떤 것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안녕!